와, 음, 좋아요. 와, 여러분, 저 들리세요? 재밌나?
재밌다!
밥 먹나?
밥 먹나!
나도 배고픈데. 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헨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아, 저 작년도 여기 온 적 기억나요?
예!
진짜 기억나요?
예!
아, 아니 부산 매번 이렇게 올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왠지 모르게 너무 좋아요. <laughs> 또 반가, 너무 반가워요. 아, 저 비밀 하나 얘기해도 돼요?
네!
근데 이거 진짜 다른 사람들 얘기하면 안 돼요. 절대.
또, 또 이상한
특히 그 서, 서울 가면은 저, 절대 얘기하면 안 돼요. 여기 여성분들은 서울 여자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쪽도 진짜 이뻐요. 이쪽도 더 이뻐! 당연히 여기도 이쁘죠. 근데 어, 예, 부산 이렇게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도 저 계속 응원해주세요. 네! 알죠? 어, 맞다. 저 사랑하는 거 알죠? 다들? 아, 마지막 노래 노래 더 듣고 싶어요? 알았어요. 노래 하나 더 불러드릴게요. 판타스틱입니다, 여러분.